오늘 기자님도 사진을 찍어주셨겠지?
Then block this and push.
인증샷.
좀 뺏어도 되냐?
예?
좀 뺏어도 되냐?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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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야, 나도 같은 중국에 뛰는데 왜 난 안 받냐?
안돼 안돼. 집, 저희 집에 와요.
어?
여기서 같이 할게.
뭔데 이거?
저희 집에 건들지 마. 건들지 마. 건들고 있어 자꾸.
이게 얼마 만에 들어온 건데?
건들고 있어.
신사에서 안 받아 임마.
팬이 준 건데 건들고 있어.
얼마 만에 들어온 건데 이게?
영건이 형이나 챙겨요. 영건이 형이나. 라면도 있고 루미큐브도 있고. 진짜 감사하게 잘 쓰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거예요? 그냥 형이 보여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.
그리고 막 적었어.
오!
다시 다시.
나와 나.
이걸로 다시 이렇게 띄운다고요?
저처럼 안 되면 아, 아예 시도도 안 하면 되는데 자꾸 뭐 해보려고.